국군은 죽어서 말한다. 모윤숙. 나는 광주 산곡을 헤매이다. 혼자 죽어 넘어진 국군을 만났다. 산옆 외따른 골짜기에 혼자 누워 있는 국군을 본다. 아무 말, 아무 움직임 없이 하늘을 향해 눈을 감은 국군을 본다. 누런 유니폼, 햇빛에 반짝이는 어깨 표시. 그대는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소이였구나. 가슴에선 아직도 더운 피가 뿜어 나온다. 장미 냄새보다 더 짙은 피의 향기여. 엎드려 그 젊은 죽음을 통곡하며 나는 듣노라. 그대가 죽어간 마지막 말을 나는 죽었노라 스물다섯 젊은 나이에 대한민국의 아들로 나는 숨을 마치었노라 질식하는 구름과 바람이 미쳐 날뛰는 조국의 산맥을 지키다가 드디어, 드디어 나는 숨 지었노라. 내 손에는 범치 못할 총자로 내 머리엔 깨지지 않을 철모가 씌워져 적과 싸우기에 한 번도 비겁하지 않았노라. 그보다도 내핏 속엔 더 강한 대한의 혼이 소리쳐 나는 달리였노라. 산과 굴짝이, 무덤 위와 가시 숲을, 이순신 같이, 나폴레옹 같이, 시저 같이, 조국의 위엄을 막기 위해 밤낮으로 앞으로, 앞으로, 진격, 진격, 적을 밀어가며 싸웠노라. 나는 더 가고 싶었노라 저저의 하늘까지 밀어서 밀어서 폭풍우 같이 모스크바 크렘린 레 탑까지 밀어가고 싶었노라 내게는 어머니, 아버지 귀여운 동생들도 있노라 어엽이 사랑하는 소녀도 있었노라. 내 청춘은 봉오리지요. 가까운 내 사람들과 함께 이 땅에 피어 살고 싶었었나니. 아름다운 저 하늘에 무수히 나르는 내 나라의 새들과 함께 나는 자라고 노래하고 싶었어라. 나는 그래서 고 용감하게 싸웠노라. 그러다가 죽었노라. 아무도 나의 죽음을 아는 이는 없으리라. 그러나, 나의 조국, 나의 사랑이여 숨지어 넘어진 내 얼굴에 땀방울을 지나가는 미풍이 이처럼 다정하게 씻어주고 저 하늘의 푸른 별들이 밤새 내 외로움을 위안해 주지 않는가 나는 조국의 군복을 입은 채 골짜기 풀숲에 유쾌히 쉬노라 이제 나는 잠시 피곤한 몸을 쉬고 저 하늘에 나르는 바람을 마시게 되었노라. 나는 자랑스러운 내 어머니 조국을 위해 싸웠고 내 조국을 위해 또한 영광스레 숨 지었노니 여기 내몸 누운 곳 이름모를 골짜기에 밤 이슬 내리는 풀숲에 나는 아무도 모르게 우는 나이팅게일에. 영원한 자기 되었노라, 바람이여, 저 이름 모를 새들이여, 그대들이 지나는 어느 길 위에서 나 고생하는 내 나라의 동포를 만나거든 부디 일러 다오. 나를 위해 울지 말고 조국을 위해 울어 달라고. 저 가볍게 나르는 봄 나라 새예요. 혹시 내가 나르는 어느 창가에서 내 사랑하는 소녀를 만나거든 나를 그리워 울지 말고 거룩한 조국을 위해 울어 달라고 일러타오. 조국이요. 동포요. 내 사랑하는 소녀여. 나는 그대들의 행복을 위해 간다. 내가 못 이룬 소원, 물리치지 못한 원수. 나를 위해, 내 청춘을 위해 물리쳐 타오. 보라, 대한민국이여. 내 친구여. 그 억센 팔다리 그 붉은 단군의 피와 혼 싸울 곳에 주저 말고 죽을 곳에 죽어서 숨지려는 조국의 생명을 불러 일으켜라. 조국을 위해선 이 몸이 숨길 무덤도 내 시체를 담을 작은 관도 사양하노라. 오래지 않아 거친 바람이 내 몸을 쓸어가고 저 땅의 벌레들이 내 몸을 즐겨 뜯어가도 나는 즐거이 이들과 함께 벗이 되어 행복해질 조국을 기다리며 이 골짜기 내 나라 땅에 한줌 흙이 되기를 소원하노라. 장미 냄새보다 더 짙은 피의 향기여, 엎드려 그 젊은 죽음을 통곡하며 나는 듣노라. 그대가 죽어간 마지막 말을.